아, 실수했어요. 사회를 나와서 보시라고 했어야 되는데.
그래요.
예.
다 준비했는데 마음이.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모르잖아, 그죠?
그죠?
제가 방금 비티에스라고 소개받았습니다. <laughs> 예.
맞습니다.
격주로 하니까 제가 이 주 만에 한다, 그죠?
네.
예, 격주로 하니까 더 좋죠?
아니요.
네. 괜히 물어봤네요.
아니요.
자, 이백삼십팔 회 향기 노트인데, 제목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목표한 성장을 이루고 싶다면 땡땡부터 만들어라.
네, 여기 네모부터 만들어라인데, 제가 특별히 강조한 단어가 있죠. 성장. 여러분, 이 성공이라고 하려고 하다가 성장이라고 바꿨어요. 이 성공하고 성장 중에 어떤 게 더 중요한 개념일까요? 성공하고 싶으세요? 성장하고 싶으세요? 성장하고 싶으세요? 진짜? 보통 성공을 더 많이 하고 싶어 하지 않으세요? 이거 한번 읽어보실래요? 시작.
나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예, 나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기분이 어떠세요?
아, 좋아요.
네. 기분 안 좋으세요? <laughs> 그럼 이건 해보세요. 나는 부자다.
나는 부자다.
기분이 어떠세요?
좋아요.
좋죠. 또 읽어볼까요? 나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나는 지혜로운 사람.
기분이 어떠세요? 좋기만 합니까, 근데? 좀 찔리지 않습니까? <laughs> 나는 부자다라고 할 때도 기분은 좋지만 좀 찔리지 않아요? 실제로 내가 부자가 아니니까. 예, 지혜로운 사람이다. 내가 실제로 지혜롭지 않으니까. 좀 찔린다는 거죠. 근데 나는 지혜로운 사람이다 라고 말한다는 건 내가 성공했다 이런 뜻이에요. 그죠? 나는 부자다. 이건 난 성공한 사람이야 이런 뜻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나는 지혜로운 사람으로 성장하고 있다. 이건 찔리지 않아요. 어제보다 지혜로우면 되니까. 십 분 전보다 지혜로우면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성공보다 더 중요한 건 성장인 것 같아요. 우리가 성공했다라고 말하지만 성공이 끝이 아니라는 거죠. 흔히 성공이 끝이라고 생각하는데 성공한 다음에 계속 해야 되는 게 뭡니까? 바로 성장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공한 다음에도 계속 성장해야만 삶의 가치를 느끼면서 살 수가 있어요. 성공하고 거기서 끝나버리면 그 다음에 삶은 굉장히 지루할 것 같지 않습니까? 재미없고. 그래서 성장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제목을 성공이라고 하지 않고 목표한 성장을 이루고 싶다면 네모부터 만들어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지난주란다. 이 주 전에 향기노트 복습 한번 해볼까요? 제목 이거였어요. 실패, 역경, 슬럼프를 이겨내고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 영어였죠?
네.
뭐입니까? 뭡니까? 그렇습니다. 그릿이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Grit. Grit이 우리말로 하면 뭐라고 했습니까? 예, 열정이 있는, 그냥 끈기가 아니고 열정과 집념이 있는 끈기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럼 열정과 집념이 있는 끈기를 세 글자로 줄여서 표현하면 뭘까요? 지구력? <laughs> 아니에요.
지구력이 아니라 의지력입니다. 의지력. 의지력이라는 게 말, 풀이하면 이런 뜻이에요. 어떠한 일을 이루고자 하는 내 마음의 정도를 말하는 거죠. 정말, 정말 이렇게 지극정성으로 이루고 싶어 하는 건지 아니면 그냥 원하는 건지, 이 의지력이라는 거죠. 그 정도를 의지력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드시지 않나요? 의지력만 있으면 무조건 성공할 수 있을까요? 그 그릿을 세 글자로 줄이면 의지력인데 이 의지력만 있으면 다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그릿이 있다는 건데 그릿이 있는 사람은 다 성공할 것 같습니까?
가능성이 높다는
그렇진 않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의지력만 있다고 무조건 성공할 수는 없습니다. 왜? 의지력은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필요는 하지만 충분하진 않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밤에 잠을 자려고 무진장 애를 써도 잠이 안 올 때 없으셨습니까? 그런 적 꽤 있죠. 이거 시계 보면 몇 시에요 지금? 새벽 세 시가 다 돼가는데 두 시 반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잠을 못 잘 때가 있어요. 또 우리 엠티 같은 거 가거나 뭐 이렇게 어디 출장을 가거나 하면 같이 자는 사람들이 이렇게 코를 골아가지고 아무리 자려고 하도 나는 밤을 이렇게 새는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내가 아무리 자려고 하는 의지가 있어도 잠을 잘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럴 때는 의지력을 발휘한다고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잠자는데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잠자려면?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면 잠이 잘 온대요. 그 다음에 조명을 어둡게 하면 잠이 잘 온대요. 그 다음에 옆에 코 고는 사람이 있으면 딴 방을 가야 돼요. <laughs> 그래야 잠을 잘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겠죠? 다른 예를 들어보면 여러분 다이어트 많이 하시죠? 내가 아무리 강한 의지력으로 다이어트를 해도 여러분 다이어트 한 번만에 성공하는 경우가 잘 없으시죠? 나는 다이어트 한 번에 성공했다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습니다. 제 평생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성공했다 하더라도 또 다시 찌고 또 강한 의지로 또 빼고 그래도 또 다시 찌고, 그러니까 아무리 강한 의지력으로 다이어트를 하려고 해도 쉽지 않은 게 다이어트죠. 그럼 다이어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회식 자리를 안 가야 돼요. 살찌는 자리를 안 가야 돼요. 술자리든 회식 자리든 뭐든. 낮에 하는 건 괜찮은데 저녁에 하면 자기 전에 이렇게 뭘 먹으면, 제가 헬스클럽에 다녀보니까 그 관장이 그러던데 잠들기 일곱 시간 전에 아무것도 안 먹으면 살이 안 찐다대요. 살이 빠진다대요. 그 잠들기 전에 일곱 시간 내에 뭘 먹으면 살이 찐다고 합니다. 어쨌거나 뭐 회식을 하고 두 시에 집에 갔는데 일곱 시면 아홉 시인데 안 잘 수가 없잖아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어, 의지력을 발휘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이 술자리 안 가면 돼요. 그런데 겨우 참고 집에 갔더니 뭐가 있어요? 배고파 죽겠어요. 겨우 참고 집에 갔더니 냉장고가 있는 거예요. 그럼 냉장고 문을 열었는데 소주 한 병 들어있고 막 족발 들어있고 이러면 어때요? 먹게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냉장고를 이렇게 비워놓으면 돼요. 들어있는 건 다 살 안 찌는 거, 건강식, 야채 이런 것만 갖다 놓으면 살이 안 찔 수 있겠죠. 여러분 이게 뭘로 보이십니까?
달 아닙니다. 지구 아닙니다. 지구는 보통 푸르잖아요. 그죠? 아닙니다. <coughs> 행성입니다. 행성. 이게 명왕성입니다. 여러분. 명왕성. 명왕성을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우리가 의지력만으로 뭔가 목표한 것을 성공하려고 한다는 거는 뭐하고 똑같냐, 똑같냐 하면 이 의지력만으로 맨눈으로 명왕성을, 명왕성을 보겠다라고 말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 맨눈으로 명왕성은 절대로 볼 수가 없죠. 아무리 의지가 강해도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의지력만으로 우리가 뭐 목표한 걸 성공했다. 이것은 망원경 없이 명왕성 보겠다라고 말하는 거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명왕성 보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제가 방금 답을 말씀드렸죠. 천체 망원경이 있어야 돼요. 그냥 망원경이 아니고 천체 망원경이 있어야 명왕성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제목으로 돌아오면 목표한 성장을 이루고 싶다면 네모부터 만들어라. 지금까지 힌트를 드렸어요. 네모 안에 뭐가 들어갈까요? 의지력만은 안 된다니까요. 의지력을 발휘하지 말라고 했어요. 저는. 의지를 아무리 발휘해봐야 잠을 잘 수가 없고, 의지력을 아무리 발휘해봐야 다이어트가 안 되고, 의지력을 아무리 발휘해봐야 명왕성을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대신 뭘 만들어라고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어요. 그게 바로 환경이라는 겁니다. 자고 싶으면 잘 수 있는 환경, 살 빼고 싶으면 살 빠질 수 있는 환경, 명성 보고 싶으면 명성 보고 싶은 환경을 만들어라는 거죠. 여러분, 금연에 대해서 하나 더 예를 들어보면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담배를 한 시간에 한 대씩 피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은 한 시간에 담배를 한 대씩 안 피기가 진짜 힘들어요. 평상시 환경에서는. 근데 이런 사람들이 비행기를 타고 미국을 가잖아요. 비행기 몇 시간 타야 돼요? 열 시간 타야 돼요. 그죠? 그럼 열 시간 동안 담배 생각이 별로 안 난다는 거지. 환경이 그래버리니까 아예 담배 못 핀다는 걸 아니까 별로 담배 생각이 안 난다는 거예요. 출장 가는데 기차 타고 세 시간 가야 된다. 아예 담배 생각이 안 난다는 거예요. 환경을 만들어버리니까 의지력을 발휘하지 않아도 담배 생각이 안 나더라 이겁니다. 조사를 해보니까. 그만큼 환경이 의지력보다 훨씬 중요한 역할을 하더라라는 거죠. 여러분, 최고의 변화는 어디서 시작되는가라는 책이 있는데 어, 이 저자가 벤자민 하디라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이 책에 보면 자기가 살아온 얘기를 써놨는데 어, 이런 환경에서 살았어요. 열한 살 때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아버지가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알코올 중독자가 되고 동생은 마약 중독자가 되고 막내 동생은 자폐 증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는 게임 중독에 걸려 있었습니다. 이 저자가 그렇게 살았습니다. 어린 시절. 그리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전문대 들어가가지고 허접잖은 아르바이트 하면서 교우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문득 깨달았다는 겁니다. 뭘 깨달았느냐? 어, 이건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닌데 라는 걸 깨달은 거예요. 내가 전문대 다니면서 어, 허접한 알바하면서 이렇게 살려고 한 게 내가 꿈꾸던 내 인생이 아닌데 라는 걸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했느냐? 자기 집에 정반대, 미국에서 정반대 지역에 있는 교회로 날아갔어요.
그 혼자 날아갔죠. 그쪽으로 가서 이 년 동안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살았어요. 그리고 이 년 뒤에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충격에 빠진 거예요. 어떤 충격에 빠졌느냐? 그 고향에 살던 사람들은 여전히 알코올 중독에, 여전히 게임 중독에 그렇게 살고 있더라라는 거지. 근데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더라는 거예요. 뭐 때문일까를 생각해 보니까 환경 때문이었다는 걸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 환경에 있을 때 내가 아무리 의지를 발휘, 발휘를 해도 게임 중독에서 벗어나기가 힘들었는데 그 환경이 바뀌어버리니까 자연스럽게 게임 중독에서 벗어나고 봉사활동하면서 괜찮은 사람이 되어 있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환경의 중요성을 깨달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책 제목을 보면 최고의 변화는 어디서 시작되는가? 답이 뭐겠어요? 환경이라는 겁니다. 이 부제를 보면 노력만 하는 독종은 모르는 성공의 법칙. 그게 뭐냐? 환경을 만들 줄 안다는 거예요. 특별히 노력하지 않아도 쉽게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환경이 갖춰져 있으면. 그럼 어떻게 환경을 만들 것이냐? 이제 이런 의문이 생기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목표한 성장을 이루는 환경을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겠어요? 첫 번째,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한 세 가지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방해 요소를 제거해야 됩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그 우리 회장님하고 그 영천에 갔다 오면서 회장님이 차에서 이런 말씀 하시대요. 요즘은 인터넷에 들어가가지고 검색을, 뭘 하려고 들어가잖아요. 여러분 많이 하시죠? 뭘 검색하려고 인터넷에 들어갔어요. 근데 검색하려고 툭 들어보니까 창이 이렇게 열려 있는데 어느새 내 마우스가 딴 데가 있어. 그리고 이 마우스를 클릭하는 거야. 나도 모르게. 그리고 막 뒤져봐요. 실컷 읽고. 그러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지. 내가 왜 들어왔지? 내가 이 창을 왜 열었지? 내가 방금 뭐 하려고 했지? 이러더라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 경험 있으시죠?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자꾸 이 잡음에 빠져가지고 이 딴짓을 하고 있더라라는 거죠. 뭘 하려고 했는지를 모르고. 환경이 어때요? 검색하려고 들어가는 그 환경이 너무나 광고가 많고 눈에 띄는 이미지가 많으니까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되더라는 거예요. 환경이 그래서 그렇다는 거지. 그래서 저는 검색을 어디서 하냐면 구글에서 합니다. 구글에서는요, 없어요, 광고가. 구글 메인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냥 검색어만 쳐놓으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 툴바라고 합니까? 툴바를 보시면 저는 이렇게 해놓고 씁니다. 이게 제 실제 제 거예요. 이렇게 단축키를 눌러가지고 관공서 관리자 검색 이렇게 뭐 이렇게 분야별로 정해놓고 클릭하면 바로 그 페이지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검색해서 찾아 들어가지 않고, 예를 들어서 내부 사전을 누르고 싶으면 스타일에 들어가서 사전 누르면 바로 사전이 나와요. 그리고 광고에 노출되지 않고 바로 그 사이트로 들어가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씁니다. 저도 내가 뭐 하려고 이렇게 했지? 라는 <laughs> 할 때가 많아가지고 그러지 않으려고, 시간을 줄이려고. 이렇게 방해 요소를 제거해버리면 됩니다. 그러면 그걸 하기가 쉽죠. 두 번째는 강화된 환경을 만들 줄 알아야 됩니다. 강화된 환경. 강화된 환경이라는 게 뭐냐면 그냥 일하는 게 아니고 빡시게 일하는 거죠. 아주 막 이렇게 내 이 에너지보다 더 벅찰 정도로 일을 하는 거죠. 우리 강선생님이 주로 그렇게 일하는 것 같아요. 완전 강화된 환경에서 일을 해요. 두 시간 자고 일주일 버티고 막 이러, 이러니까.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루 쉴 때는 이제 열두 시간 자쁘고.
아니, 실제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여러분, 그렇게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일을 잘하는 거예요. 그래야 그 분야의 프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하고 똑같아요. 어, 보시는 사진은 제가 일주일 전에 찍은 제 몸 사진이 절대로 아닙니다. <laughs> 이 근육을 만드는 방법 아세요? 좀 비슷하긴 해요. <laughs> 근육을 만드는 방법 아세요? 그러면 이렇게 이두박근을 이렇게 만들, 이게 이두박근이지 않습니까? 이두박근을 만들려고 이렇게 아령을 들 때 어느 정도 들어야지 이두박근이 나올까요? 내가 예를 들어서 열 개 들, 들 수 있는 사람이에요. 십 킬로그램로 열 개를 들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럼 십 킬로그램로 열 개를 들면 이두박근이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잘 안 나와요. 내가 십 킬로그램로 열 번을 들 수 있는 힘이 있으면 열다섯 개 정도 들어줘야 근육이 커집니다. 근육의 생성 원리는 근육을 파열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열 개 들 수 있는 힘인데 열다섯 개를 들면 근육이 파열이 돼요. 더 쉽게 얘기하면 찢어져요. 근섬유가 찢어진다고. 찢어지면 이게 아물면서 굵어져요. 그래서 팔뚝이 굵어지는 거예요. 이게 근육의 생성 원리입니다. 근데 내가 오늘 근육을 찢었어요. 이두박근은. 근데 내일 또 찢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그럼 안 굵어져요. 다쳐요. 그러니까 이두박근 운동을 하고 나면 삼 일 정도 푹 쉰 다음에 다시 이두박근 운동을 해줘야 근육이 형성이 돼요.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매일 아령 드는데 매일 아령 들면 안 됩니다. 그럼 다치지 근육이 안 커집니다. 그 피트니스 가보면 그렇게 다 가르쳐 줍니다. 근데 유일하게 우리 몸에서 찢어져도 하루 만에 회복되는 근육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그게 복근이에요. 어, 코어 근육이라고 하죠. 이 복근. 그 복근 운동은 매일 해도 돼요. 그러니까 그 윗몸 일으키기로 매일 배를 찢어도 돼요. 그런, 그런 복근이 빨리 나와요. 나머지 근육은 삼 일 정도 쉬어줘야만 그게 근육이 됩니다. 그런 거와 똑같죠. 그러니까 강화를 시킨 다음에 뭐 했어요? 찢을 정도로 강화시킨 다음에 푹 쉬어줘야 그게 근육이 된다는 거예요. 일도 그런 식으로 해야 일이 빨리 늘고 내가 푹 쉴 때 그 스킬이 쌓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그 일을 하면 훨씬 빨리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는 거지. 그 예를 들면 제가 어제 제가 매주 수요일 날 이제 웬만하면 그 녹화를 해야 되니까 이제 어, 저 전속 헤어 디자이너한테 가는데 <laughs> 그러니까 이 본능적으로 보면 인간은 높은 수준의 스트레스 주는 환경하고 완전한 회복이 그 회복을 위한 환경이 있어야 성장하도록 설계가 돼 있다는 거죠. 또 그런 헤어스타, 헤어스타일 때문에 갑니다. 여기에 퍼스트 와이제라고 갔어요. 어제 갔더니 오 제가 몇 시에 갔죠? 한 다섯 시 반쯤 갔나요? 갔더니 보자마자 그 아름씨가 이렇게 얘기하대요. 소장님 지금까지 출근해서 화장실도 한번 못 갔어요. <laughs> 보자마자 아름씨가 저한테 한 말이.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답을.
화장실 갔다 오세요.
<laughs> 아니, 그때도 손님이 있었어요.
아.
살짝 얘기하더라고, 살짝. 다른 손님이 이미 있어가지고.
아, 일단 못 갔어요. 그렇게 살짝 얘기하길래 제가 좋은 현상이네 그랬어요. <laughs> 왜냐하면 강화된 환경에서 근무하고 있잖아. 제가 오늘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강화된 환경에서 일을 하고 있더라고. 그 출근을 열 시에 해가지고 저녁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점심도 못 먹고 화장실도 못 가고 계속 빡세게 일을 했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강화된 환경이에요. 더 쉽게 풀이하면 여러분, 어, 예를 들어서 내가 누구 머리를 자르는데 하루에 스무 명씩 자르, 스무 명을 자르는 게 더 빨리 늘겠어요. 이 스무 명을, 어, 오 일로 나눠가지고 하루 네 명씩 자르는 게 스킬이 빨리 늘겠어요.
한꺼번에.
한꺼번에 스무 명 자르고 사 일 쉬고 한꺼번에 스무 명 자르고 사 일 이렇게 할 때 더 폭발적인 능력이 생긴다는 거예요. 일처리 속도도 빨라지고. 그 이런 강화된 환경을 만드시라는 거예요. 일부러. 대신에 계속 그렇게 하면 사람이 미치니까 보름 그렇게 하면 보름은 푹 쉬라는 거지. 강쌤처럼 두 시간씩 일주일 동안 두 시간씩 자고 매일, 나머지 일주일은 열두 시간씩 자고 뭐 이렇게 하라는 거지. 그러면 지금은 이제 자료를 금방금방 만들잖아요. 그리고 컨텐츠도 금방금방 뽑아내잖아요. 배쌤도 그런 거 못 느끼세요? 예. 우리 지기텔러분들 그런 거 못 느끼세요? 할수록 이게 점점 점점 쉬워지잖아요. 그죠? 처음엔 굉장히 강화된 환경인데. 그래서 저는 향기노트를 오늘 이백삼십팔 번째 하는데 뭐 많겠죠? 컨텐츠가. 이 향기노트를 준비하는 시간이 어느 정도 걸리겠습니까? 처음 향기노트를 준비할 때는 일주일 했어요. 일주일 전부터 다음 주에 뭐 하지를 찾고 자료 모으고 파워포인트 했다가 또 찾고 이렇게 일주일 내내 신경이 쓰이더라고. 지금은 어떻게 하느냐? 무조건 당일치기 합니다. 저는. 제 강화된 날, 환경의 날은 목요일입니다. 목요일 아침, 오늘도 아침에 시작했습니다. 그 어제 준비했냐고 그래서 그건 당일치기 하는 거지. 제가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 당일치기 하면 빡십니다. 하루 종일 진짜 집중하게 되고 이게 마감기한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 하루라도 이렇게 시간의 여유가 있으니까요. 딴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 더 잘 만들 수 있는데 더 찾아봐야지. 욕심이 자꾸 나요. 그냥 당일치기를 하잖아요. 무조건 마무리하게 돼요. 집중하게 되고 전화기 끊어보고 <laughs> 이렇게 하게 돼요. 그래서 저는 강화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당일치기를 합니다. 앞으로도 웬만하면 당일치기를 하려고 합니다. 벼락치기라고 하려고 하다가 당일치기로 바꿨습니다. 자, 세 번째는 노는 물을 바꿔야 됩니다. 여러분, 노는 물. 코이라는 이거 아시죠? 일본에서 관상용으로 키우는 우리식으로 말하는 비단잉어, 그, 그 이제 코이라고 하는데, 그 코이라는 잉어는 어항에서 키우면 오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자랍니다. 정말 작죠? 오에서 팔 센티미터. 근데 얘를 수족관에서 키우면 십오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자랍니다. 같은 놈을 수족관으로 옮겨 놓으면 십오에서 이십오 센티미터로 자란다는 거죠. 근데 이놈을 강물에 풀어놓으면 몇 센티미터까지 자랄까요? 일 미터 이십까지 자랍니다.
같은 물고기가. 뭐 때문이에요? 환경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이 처한 환경에 따라서 피라미가 될 수도 있고 대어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사람은 어떨까요? 사람도 똑같아요. 내가 처한 환경이 수족관이면, 어? 수족관처럼 그 뭐 삼에서 오 센티미터짜리는 코이처럼 되는 거고 피라미처럼 사는 거지. 근데 내가 사는 환경이, 예? 강처럼 넓으면, 바다처럼 넓으면 더 좋겠죠. 그러면 큰 인물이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다 아시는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이에요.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은 열두 살 때 내가 영화 감독이 되겠다라고 결심했다고 합니다. 근데 누가 관심을 가져주지 않죠. 투자도 받아야 되잖아요, 감독하려면. 근데 아무도 관심을 가져주지 않으니까 그렇게 수년을 보내다가 유니버설 스튜디오를 그냥 무작정 찾아갔어요. 찾아가서 어떤 식으로 찾아갔느냐. 영화 감독 복장을 하고 찾아갔어요. 그리고 경비원이 묻는데 나 여기 감독이라고 하고 들어갔어요. 너무 당당하더라고요. 감독, 이게 경비원이 말리지를 못했대요. 그렇게 들어가 보니까 빈 사무실이 있더래요. 그 빈 사무실에다가 간판을 달았어요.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 사무실이라고. 그리고 관리사무소 찾아가 전화기도 전화번호도 해가지고 너무 당당하게 그랬더니 다 주더랍니다. 그래서 그 전화기 갖다 놓고 전화번호 받아가지고 거기서 이 년을 출퇴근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감독도 아닌데 감독처럼 환경을 어디로 바꿨어요? 유니버설 스튜디오로 바꾼 거예요. 세계적인 감독들만 있는 거기로 자기 주변 환경을 바꿔버린 거죠. 거기서 이 년을 왔다 갔다 하면서 출퇴근을 하다 보니까 영화광을 한 명 만났답니다. 영화광을. 그 영화광하고 이제 이야기하다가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의 열정에 반해가지고 이 사람 내가 투자할게 라고 했다는 겁니다. 그 사람이 알고 보니까 대단한 갑부였다고 해요. 그래서 그 사람이 투자해가지고 만든 영화가 무슨 영화제에서 큰 상을 이렇게 받게 되면서 부각이 됐다고 해요. 환경을 어떻게 했습니까? 동네에서 큰 물로 노는 물을 바꿔버린 겁니다. 우리나라에는 맹모 삼천지교라고 노는 물을 바꾸신 어머니가 계시죠. 맹, 맹자가 혼자 키웠잖아요. 아빠 없이. 처음에 어디서 키웠어요? 공동묘지 옆에서 키웠어요. 그러니까 맹자가 맨날 뭐하고 놉니까? 장례 치르는 노래하고 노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하고 시장으로 이사를 갔죠. 시장 갔더니 얘가 뭐하고 놀아요? 맨날 장사하는 사람 흉내 내면서 놀더라는 거지. 그래서 안 되겠다. 어디로 옮겼어요? 서당 옆으로 옮겼더니 그때부터 글 공부하고 놀더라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노는 물을 바꾼 우리의 어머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목표한 성장을 이루는 환경을 만들려면 제가 세 가지 말씀드렸죠. 첫째, 방해 요소를 제거해라. 두 번째 뭐예요? 강화된 환경을 만들어라. 세 번째, 노는 물을 바꿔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짐론이라는 분 아십니까? 백화점 점원에서 자기개발업계의 대가가 되신 분인데 이분이 이런 말씀을 하셨더라고요. 우리는 가장 많이 어울리는 다섯 사람의 평균이 된다. 이게 정말 무서운 말 아닙니까? 그 내 주변에 내가 어울리는 다섯 명의 평균이라는 거지, 내가. 그 다섯 명의 평균. 그러면 이게 실제로 예를 들면 이렇게 돼요. 내 주변에 같이 어울리는 다섯 명이 다 술을 좋아하잖아요. 그럼 나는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 돼요. 평균적으로. 다 욕을 잘하잖아요. 그럼 내가 욕 잘하는 사람이 돼요. 근데 그 다섯 명이 다 재밌잖아요. 그럼 내가 재밌는 사람이 돼요. 이 평균이 된다는 거지. 근데 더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이 다섯 명도 각각의 다섯 명이 있겠죠. 이 다섯 명 중에 어떤 한 사람은 또 자기가 올리는 다섯 명 중에 평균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럼 내가 올리는 다섯 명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올리는 다섯 명 중에 한 사람과 평, 평균을 이룰 거 아니에요. 그 자기가 올리는 다섯 명에 예를 들어서 어, 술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도 그 영향을 받게 된다는 거지. 나는 그 사람을 어울리지 않아도. 그런 식으로 우리는 누군가의 영향을 받으면서 평균적인 삶을 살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올리는 다섯 명의 평균을 높여야 되겠죠. 매일 같은 곳에서 같은 사람들하고 같은 식으로 살면 평생 평균으로 살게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직장집 직장집 하다가 여기 오면 평균이 달라지는 거예요. 내가 같이 노는 다섯 명이 달라지는 거죠. 좋은 현상인 거죠. 그죠? 그러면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좀 이렇게 되묻고 싶지 않으실까 싶어요. 평균으로 사는 게 나쁘냐? <laughs> 혹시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평균으로 사는 게 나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니에요. 그렇지만 평균으로 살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 되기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거예요. 내가 평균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평균을 살지 말라는 게 아니고 누군가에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으면 평균을 좀 높여보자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런 어록을 만들어 봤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나 자신이 성장하는 것이다. 그 성장은 환경에서 비롯되고 그 환경은 나의 선택에서 비롯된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